지금 시장에는 온갖 소음이 가득합니다. 누군가는 비트코인이 당장 삼억 간다며 희망 회로를 돌리고, 또 누구는 알트코인 다 망했다며 공포를 조장하니 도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할지 정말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진짜 부자들은 대중이 공포에 떨 때, 그리고 지루함에 지쳐 떠날 때 비로소 움직인다는 사실을요. 남들이 시세창을 덮어버리는 지금이야말로 시장의 소음 뒤에 숨겨진 진짜 신호를 읽어내야 할 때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가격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인생을 바꿀 기회를 조용히 쓸어담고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지루한 횡보장은 단순한 하락세가 아닙니다. 거시적으로 보면 팔십 년 전 세계 금융을 지배했던 브레튼우즈 체제가 무너졌던 것처럼 낡아빠진 달러 패권이 저물고 새로운 디지털 금융시대가 열리는 역사적 대전환점입니다. 겉으로는 세상이 조용해 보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이미 거대한 판의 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존 화폐 시스템의 한계를 느낀 거대 자본들이 이동하고 있는 것이죠. 이 흐름을 먼저 눈치채고 올라타는 사람만이 다가올 부의 재편 과정에서 주인공이 될 자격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역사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셈입니다. 월가의 대표적인 강세론자 톰 리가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오른다는 말보다 중요한 건 그 속에 담긴 속뜻입니다. 바이낸스의 창펑자오 역시 다가올 슈퍼사이클을 확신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전 세계 기관들의 스마트머니가 암호화폐 시장으로 미친 듯이 쏠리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들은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는 물량을 받아내며 다가올 폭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물들이 보내는 시그널은 명확합니다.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움츠리고 준비할 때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참 이상하죠. 실물 금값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며 날아가는데 디지털 금이라는 비트코인은 왜 이렇게 잠잠할까요? 여기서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금값이 오른 게 핵심이 아니라 달러의 가치가 그만큼 폭락했다는 게 본질입니다. 과거 삼십오 달러면 샀던 금 일 온스를 지금은 수천 달러를 줘야 살 수 있습니다. 화폐 가치가 녹아내리고 있다는 뜻이죠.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과 화폐 가치 하락의 공포는 결국 한정된 자산인 코인 시장으로 전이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디커플링 현상은 일시적인 착시일 뿐 결국 자산의 키 맞추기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비트코인이 금처럼 바로 반응하지 않는 건 아직 시장 덩치가 작고 규제의 과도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엄청나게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기관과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공식 자산으로 담기 시작하는 순간 지금의 갭은 순식간에 메워질 겁니다. 지금 이 지루한 시간은 고래들이 출발 버튼을 누르기 전 에너지를 꽉꽉 눌러 담고 있는 폭풍 전야와도 같습니다. 스프링이 많이 눌릴수록 더 높이 튀어오르듯 지금의 응축된 에너지는 조만간 무서운 기세로 분출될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닫힌 빗장을 열어젖히는 상징적인 존재라면 그 뒤를 이어 실제 전 세계 금융 고속도로를 깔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실질적인 유틸리티를 가진 엑스알피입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가치 저장 수단을 넘어 국경 없는 송금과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금융망의 혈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달러가 힘을 잃고 각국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등장할수록 이들을 연결해줄 브릿지 통화인 엑스알피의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사용 가치가 있는 코인이 살아남는 시대, 엑스알피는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가격표만 보고 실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대박앤세일 기간이라 생각하며 수량을 늘리는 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엑스알피 하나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완벽한 준비가 끝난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다가올 금융혁신의 판에서 엑스알피와 거미줄처럼 얽혀 함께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필수 연관 종목들이 따로 있습니다. 이 생태계의 연결고리를 모르면 수익의 절반도 못 가져가는 셈이죠. 이미 기관 세력 기득권자들은 이 종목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고 있다는 건데, 그렇다면 지금 이런 미친 시장에서 어떤 코인에 올인해야 우리의 인생 시계를 뒤집고 잔고를 폭발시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요? 돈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진짜 시작합니다. 사백만 퍼센트 이상 폭등, 또한 도지코인을 이어 시바이누는 단 일 년 만에 아홉 배가 아니라 무려 구억 퍼센트 성장 신화, 믿기지 않는 숫자이죠. 그럼 이것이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습니까? 평범한 회사원이 만 원을 투자해서 단숨에 이십억 부자가 되었고, 어떤 용감한 투자자는 구백만 원을 넣고 사백 일 만에 무려 칠조 원을 만들었다는 메가톤급 사례가 지금도 언론에 화제가 되고 있죠. 설마 하시겠지만 이건 불과 몇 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입니다. 단 일 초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보시면 단돈 십만 원으로도 칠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폭등 효율이 우주 최강인 비밀 투자처를 얻게 될 겁니다. 아직도 많은 분이 코인 시장은 이미 늦었다고 착각하시는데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이 글로벌 금융혁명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냐? 현재 코인 시장은 글로벌 스탠더드인 법과 제도조차 미확립된 무법지대에 가까운 초창기 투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기억하시나요? 이천칠 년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스마트폰과 앱스토어가 뭔지도 몰랐던 그 시절, 지금 코인 시장이 딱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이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 누가 뛰어들고 있는지를 보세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단 사 퍼센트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 퍼센트 안에 누가 있냐고요? 미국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심지어 가장 강력한 규제 카드를 쥔 에스이씨 위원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고 있는 트럼프 정부와 월가의 대형 기관들이 블록체인 투자팀을 조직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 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 시장의 초창기 금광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돈의 물길이 쏟아지는 초창기 시장에서 제대로 폭등할 테마를 어떻게 선별해야 할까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들은 이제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모두가 투자하고 있다는 건 막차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가총액 삼 위에 달하는 리플이 궁극적으로 대체하려는 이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차세대 금융 표준 코드에 집중해야 합니다. 스위프트는 하루 오천만 건 이상의 국경 간 송금을 처리하는 글로벌 금융의 심장이지만 오십 년 된 낡은 시스템으로 비싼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느린 속도 때문에 디지털 시대의 암덩어리가 되어버렸죠. 이러한 구시대적 문제를 단숨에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면 도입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딱 하나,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가 가장 강력한 후보로 단독 채택되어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모든 것을 걸어야만 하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하루 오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지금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금융혁신을 광속으로 가속화할 또 다른 거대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미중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현재 중국계 테더가 글로벌 시장을 칠십 퍼센트 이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 이백조 원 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이야기이죠. 더 충격적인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가 독일이나 일본보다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이 상황을 절대 좌시할 리가 없죠. 실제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려는 법안에 사인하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중국 테더의 독점을 깨뜨릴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산 디지털 달러를 뉴욕 금융당국 감독하에 비밀리에 만들고 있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표준이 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여기서 전 세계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가 핵심 중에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월가의 전문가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무려 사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큰 천문학적인 시장이 열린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도입과 미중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변곡점에서 리플 생태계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너무 무거운 엑스알피만으로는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수십만 퍼센트 대폭등을 할 수 있는 숨겨진 코인에 소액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왜 리플만 사서는 안 되고 리플 생태계 내 저평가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지 소름 돋는 과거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리플만 꾸준히 모으는 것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폭발적인 부를 얻으려면 리플 생태계에서 잭팟이 터질 수 있는 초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해야만 하죠. 실제로 제가 핵심 리플 관련 코인들을 추적해본 결과 평균 수익률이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면서 백만 원을 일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죠. 코엄 역시 리플 핵심 파트너십 발표 소식 하나에 한 달 만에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모든 사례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움직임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초폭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을 가로막는 엑스알피의 높은 가격 변동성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 극비리에 설계된 핵심 보조 자산에 소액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 비밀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통역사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엑스알피 레저 진입로에 제삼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최고 보안까지 책임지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설계된 단 하나의 코인입니다. 현재 송금 거래 테스트까지 모두 완벽하게 마친 상태이며 이 코인이 시총 삼 위 엑스알피보다 무려 칠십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 세계 금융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영 점 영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이며 이 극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두 가지 핵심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첫째, 코인 시장은 여전히 법과 제도가 미확립된 완벽한 초기 시장이며 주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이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둘째, 국제 금융 질서가 스위프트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그리고 중국 테더에서 미국산 디지털 달러로 재편되는 거대한 변곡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리플 생태계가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의 물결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로또 한 장 구매하는 것보다 이 숨겨진 저평가 코인에 소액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저는 확신해요. 자, 이제 더 이상은 끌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인데요. 이 코인을 처음 발견했을 때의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최근 이 꿈틀거림을 알아챈 몇몇 기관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자마자 세상에 일 차 상승에서 무려 천 퍼센트 가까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기관들이 먼저 움직인 건 그만큼 이 코인의 가치를 확신했다는 빼도 박도 못할 증거가 되겠죠? 물론 그 후 잠깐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이건 더 큰 도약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입니다. 현재 다시 힘차게 돛을 올리고 있고요. 가슴 벅찬 소식은 바로 이거예요. 빠르면 한 달 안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이 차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전문가들은 이 이 차 상승이 일 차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십 배는 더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이 얼마냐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영 점 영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랄까요? 이 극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거예요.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 딱 띄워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진심과 소중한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선물입니다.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우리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엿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바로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단 완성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세요. 진짜 가족들에게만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도 줄 수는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명심하세요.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소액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닙니다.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새로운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